사실 좀비가 나오기 전에 저는 그런 살아있는 시체를 강시를 통해서 처음 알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까도 등장해 주셨는데 강시랑 좀 차이점이 있나요?
아까도 잠깐 웃다 가셨죠? 네. 이름이 다르죠.
아, <laughs>
자, 근데 우리나라도 포함해서 이제 연상호 감독이 이제 그 각본을 썼던 방법의 이제 영화판 제목이 제차의예요.
네. 제 차이. 예.
예, 이게 이제 나 여기 있어라는 그런 뜻인데 죽어있던 사람이 깨어나면서 이제 일어나는 그런 얘기들은 전 세계에
음,
음,
똑같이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이 죽었다가 깨어난다는 거에 대한 공포감 누구나 다 가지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은 시체들을 묻거나 바다에서 죽었을 때 물속에 빠뜨린 이유는 약간 그런 것도 있거든요.
아, 수장하고.
물론 전염병이라든지 다른 것도 있긴 하지만 그래서 이런 죽은 사람이 일어날지 모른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망한 줄 알고 장례 치르는데 갑자기 일어났어요.
음.
당사자는 기쁘겠지만 주변에 보는 사람들 무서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무섭지.
죽다 살아난 사람이거나 죽음에서 돌아온 사람이니까.
어, 음,
그래서 이거에 대한 거는 다들 있고요. 그게 이제 자마이카에서 해서 미국으로 넘어왔던 게 좀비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동양권에서는 이제 중국에서 이제 강시가 되는 거죠.
음. 강시.
강시가 이렇게 콩콩콩 뛰는 거는 이제 무릎에 이제 굳어버려 갖고 이제 뛰지 못하는.
네네. 아, 시체였으니까.
네네. 그리고 이제 확실한 건 아닌데 시체를 운반할 때 이렇게 한 명씩 운반하면 이렇게 눕힌 채 운반하면은 이제 그 오래, 사람이 둘씩이나 써야 되는데 이렇게 목을 걸어서 착고 같은 거 채워서 이렇게 집어들면 여러 시체를 들고 갈 수 있어서 사실은 무릎이
네네. 음, 음,
음,
굳어진 거 아니냐라는 그런 얘기들을 좀 많이 하고 있죠.
음,
그게 이제 어떤 영상화되거나 컨텐츠로 만들어질 때도 있고 우리나라 같이 좀 늦게 되다가
음,
네.
최근에 뭐 제 차이처럼 이렇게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고, 네, 그런 겁니다.
음,
뭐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아, 근데 좀비도 아, 맞다.
음. 부적 아닌가요?
근데 그 부적이라는 존재는 사실 그 사람이 죽어 있다는 징표 같은 거죠. 그래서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부적 딱 띄면 하잖아요.
음, 네, 공격하고, 예.
그 부적 딱 붙이면 그게 이제 생과 사의 경계점 같은 그런 느낌을 좀 주는 거고요.
음, 음,
부적 자체인보다는 붙이면 야 너는 시체, 띄면 야 너는 강시,
음, 아.
음,
네, 이런 거고 이런 거죠.
좀비는 사실 그런 게 없지 않나요?
좀비는 좀비 장르의 특징은 아무 특징이 없다.
<laughs> 무특징이 특징이다.
왜냐하면 옛날에는 좀비가 걸어 다녔어요.
어,
조지 로메로 감독의 살아있는 시체들의 밤에서는 사실은 감독이 얘기했는데 배우들을 돈이 없어서 마을 사람들을 자원봉사로
음.
음,
시켰는데 이 사람들한테 연기 지도를 못하죠.
시킬 수가 없으니까, 예.
그러니까 그냥 걸으세요 하니까 그냥 사람들이 이렇게 천천히 걸은
음,
느릿느릿 걸었지.
거죠. 왜냐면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았거든요.
네네.
어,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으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처음에 빨리 걷다가 지쳐서 천천히 걷다가
천천히, 예.
음,
28일 후부터 뛰기 시작했어요.
후, 예. 요새 좀비는 엄청 빠르던데요?
네, 왜냐면 또 우리 한국형 좀비, K좀비라고 부르는 한국형 좀비도 부산행에서 보듯이 기가 막히게 뛰어다녀요.
아, 누구보다 빠릅니다.
네, 네. 하여튼 그러니까 좀비나 사람이나 성미가 급해.
음,
네. 그 예전에 불닭볶음면 챌린지 했을 때 일본 유튜버가 불닭볶음면 먹는데
음,
네네.
땀을 엄청 흘리면서 하는 게 이제 한국 놈들은 적당히란 걸 몰라.
음.
음,
라는 얘기를 했는데 사람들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렇죠.
그거보다 더 매운 것들 계속 나오잖아요.
네.
어.
그런 것처럼 사실 좀비만큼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잘 맞는 게 없어요.
음,
예, 성미 급하잖아요. 예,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해.
음,
예, 그리고 그 이후에도 무리지어서 뭔가를 해야 돼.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생각보다 빨리, 저는 한 세기쯤 걸릴 줄 알았어요.
음, 네. 아, 받아들이는데,
예, 그런데 지금 쉽게 받아들인 거는 사실 좀비가 가지고 있던 그런 특징들이 이제 우리들의 감성을 자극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음, 음.